어, 에리히 프롬이라는 독일인 유대인 출신의 학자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소유냐 존재냐, 아, 존재냐라는 책에서 인간의 생존 양식을 두 가지로 정의를 하고 있었는데요. 소유 양식과 다른 하나는 존재 양식이라는 거죠. 소유, 소유란 도대체 무엇일까? 예, 프롬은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집, 차, 그리고 직업, 권위, 권력, 이렇게 눈에 보이는 객관적인, 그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래요. 당연히 돈, 예, 집, 직업, 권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지. 예, 세상에 돈이 없으면 뭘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모두 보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죠. 그렇지만 프롬은 소유 양식보다는 존재 양식의 인간의 삶을 정의를 합니다. 존재 양식은 무엇입니까? 어, 내가 스스로 예, 자립을 하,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생활 방식을 존재 양식이라고, 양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 존재 양식을 가지기 위해서 저는 지금까지 아마 십일 년 동안 달려오지 않았을까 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존재, 아, 나의 존재, 도, 도대체 나는 어떻게 존재하기 시작했고 어떻게 주체로 살아가느냐. 아까 제목에서처럼 내 삶의 주인공은 난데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언제부터 여러분 인생에서 주체가 돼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 어렸을 때 엄마 품속에서 응아응아 태어나자마자 밥 먹고 책 보고 막 그랬었나요? 아니죠. 네, 어머니가 분유 태워 먹이고 어, 젖 물려주고 그래서 조금 조금 커서 어린이집에 갈 때쯤이면 말을 짤짤짤짤 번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그나마 조금씩 한글을 가르치면서 엄마, 아빠, 그죠? 작은, 작은 그 삽화가 가득 들어간 전래동화를 읽으면서 아, 나는 이렇구나. 아, 내 엄마 아빠는 누구구나. 그렇죠. 전래동화 속에서 나오는 주인공들을 보면서 아, 이 주인공은 나빠. 이 등장인물은 좋은 사람이야. 깨닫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네. 그러면서 저는 만일 인간은 태어나자마자 나 자신을 너무 모르는 상태에서 태어난다는 것을 가정하에 이 프롬의 존재에 대한 어, 마지막 문구를 한번 더 되새겨 보겠습니다. 프롬은 이 책의 마지막 끝에 만약 나의 소유가 곧 나의 존재라면 나의 소유를 잃을 경우 나는 어떤 존재인가? 라는 심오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돈, 권력, 그죠? 집, 차 이런 것들이 만일 소유, 자본주의 사회에서 머니로 규정되는 나의 존재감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만약에 생각한다면 이런 것들을 잃을 때 그럼 나의 존재는 뭐라고 하-, 규정할 것이냐, 이런 심각한, 예, 의문에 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존재 양식이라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소유 양식과 존재 양식은 물과 기름과 같은 사이지만 절대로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존재 양식을 저는 남한에 와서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한에 와서 아, 그럼 나의 존재 양식인 나의 자아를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단기, 중기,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그 십일 년 전에 작성했던 그 목록들을 보면 가슴이 뿌듯하고 뿌듯하고 아직도, 어, 설레입니다. 어, 그 중에는 대학을 무조건 간다는 거, 사 년제 대학 입학하고 졸업하기. 두 번째 목표는, 어, 중국어를 마스터하기, 그리고 러시아어를 마스터하기. 영어는 남한에 와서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배웠습니다. 북한에서는 초, 중, 고, 대학교 때 제일 외국어를 러시아어를 저는 배웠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천이 년 이후에 북한학을 보니까, 어, 소련이 붕괴됐잖아요. 이제는 더 이상, 어, 북한이 우방국이 아니다라고 판단이 돼서인지, 어, 보통교육에서 러시아어를 뺐더라고요. 예. 저희 때는 초등학교 때 영어반에 갈 거냐 노어반에 갈 거냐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어, 그때는 수-, 구소련의, 예, 후원을 받던 시기였고, 그래서 러시아어를 자연스럽게 접했었는데, 그래서 아, 영어를 중급 이상 마스터하기, 네, 꿈 네 가지. 그리고, 어, 매일 책을, 아, 매월 책을 세 권 이상 독서하기. 그리고 미국에 뭐 유학을 하던 여행을 하던 그 자본주의의, 예, 최고봉인 미국을 한번 가보기. 그리고 해외 여행을, 예, 열 개 나라를 가기. 현재 제가 이런 등등의, 예, 목표들을, 아, 그리고 연 천만 원 이상 적금하기. 아, 실리도 중요합니다. 맞죠? 먹고 살아야 하니까요. 즉 소유의 양식도 중, 중요하다는 거죠. 네, 그런 여러 가지 한 십여 가지의 목표들을 세웠었는데 한 재작년쯤인가 대학원을 마칠 쯤에, 대학원은 목표에 없었어요. 계획 외의 일이었습니다. 보니까 제가 구십 퍼센트를 완수했더라고요. 연 천만 원 이상 적금을 했었고요. 그리고, 어, 중국어, 러시아어를, 어, 중급 이상 거의 고급 정도로 마스터를 했고요. 영어가 가장 걸립니다. 아직 중상급으로 보기에는 좀 어렵고요. 그리고 미국에 제가 이십 일 동안 연수를 다녀왔습니다. 대학교 때. 예, 대학생 대표로 뽑혀서 갔다 왔어요. 그리고, 어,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고요. 거기에 덤으로 대학원까지 마쳤습니다. 그리고 현재 열여섯 개 나라를 배-, 자유여행, 배낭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쯤 하면 박수가 나와야 되지 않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꿈을 일단은 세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뭘 위해서? 존재 양식을 위해서. 그런데 여러분, 꿈, 아, 꿈 좋지. 꿈 이야기 막 하는 강사님들 굉장히 많습니다. 맞죠? 어떤 강사든 와서 대학이든 중학교든 고등학교든 외래 강사님들이 오셔서 꿈을 가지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도대체 그 꿈을 펼칠 수나 있는 사회가 맞기나 맞을까? 맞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꿈은 꼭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꿈? 자아가 성장해 가는 동안 그 꿈은 끊임없이 변화하기도 합니다. 왜? 덜 성숙했을 때 나와 또 조금 성장했을 때 나, 그것은 또 다른 나의 타자, 내가 보는 또 다른 타자입니다. 이게 자와 타자의 관계가 끊임없이 반복되는 과정에 저의 꿈 역시 여러분의 꿈 역시 계속 발전해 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남한에 와서 말도 어눌하죠. 그죠? 영어도 잘 몰라요. 예, 경제학 수업을 들어가니까 영어로 시험지를 주더라고요. 그 영문을 읽지 못하면 시험 답을 쓸 수 없을 정도로 멘붕이 왔었죠. 결국 C를 받았습니다. 그 과목은. <laughs> 네, 일 학년 때, 새내기 때. 그래서 아, 이 꿈을 세우는 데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어떻게? 중어 중문과에 입학을 해서 노어노문과를 복수 전공합니다. 제가 일단은 내가 잘하는 것부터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학부를 졸업하고 졸업하기 전에 삼 학년쯤에 저는 대구에 정착을 했는데 대구에는 러시아 학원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월 천만 원, 아, 연 천만 원 이상 적금하려면 그건 꼭 돈을 위해서라기보다 나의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대학을 졸업할 때쯤이면 마흔이, 마흔을 넘기잖아요. 예, 서른다섯에 공구학번으로 경대 입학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미래를 저는 미리 준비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여유롭게 가기 위해서 수업 끝나면 과외하러 가고, 수업 끝나면 식당에 알바하러 가고, 주말에는 일일 알바하러 가고, 예, 정신없이 다녔죠. 그러다 보니까 뭐 중국어도 하고 러시아어도 하고 영어도 하고 전공 수업 부정, 그 교양 과목을 다 소화해내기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떤 부분이 어려웠었냐면요. 북에서는 저는 거의 만점을 받는 모범생이었습니다. 예. 뭐 놀라지 않으시네요. 네. 대학원이 오니까 아, 우리나라 교육에 대한 문제점이 뭐냐면 제가 비실용 음, 전공자잖아요. 비실용 학문, 그죠? 인문사회 계열이. 그러면 인문대학, 단과대학을 인문대학을 다니는데 왜 교양 필수 과목으로 철학을 지정해 주지 않는지 저는 굉장히 교육부에 불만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북한에서는 철학을 단순히 그냥 세계문학 선집 그리고 일상 그 시사 용어 정도, 아, 이런 큐리 부인이 있었다, 그리고 뉴턴이라는 학자가 있었다, 예, 칸트라는 학자가 있었다, 소크라테스 이런 철학자가 있었다, 요 정도로만 언급을 합니다. 왜냐? 철학의 눈을 뜨면 세상의 눈을 뜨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체제에 순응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안 되죠. 반항하게 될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런 차원에서 어, 철학을 접하지 못하게 하지 않아, 차단을 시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대학원에서 만일 어, 톨스토이 작품이다. 저는 톨스토이 전공을 했는데요. 어, 어, 외투, 고골의 외투, 프로이드식의 정신분석학으로 분석 이렇게 하면 어마이 프로이드가 누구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이 내준 과제 원서 번역을 하다가 프로이드가 나오고 칸트가 나오면 또 그쪽으로 새끼를 세버리는 거예요. 걔를 어, 계속 연구하다 보면 찾아보고 이런 사람이 또 뭐야? 아, 니코마코스의 윤리학은 또 뭐지? 하면서 이런 공부들이 어려웠습니다.